상상력의 힘에 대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비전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상상력을 사용하지 않고는 비전을 가질 수 없죠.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상상력의 힘이 저에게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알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동일한 역사가 일어날 것을 확신합니다. 모든 사람이 상상력을 가지고 있죠. 그 상상력이 무엇인지 설명드렸고요. 우리는 이미 상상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말이죠. 한마디로 상상력 없이 삶을 제대로 살 수가 없었죠. 기억조차 상상력 없이는 할수 없으니까요. 창세기 11장에서 사람들이 상상한 것은 어떤 것이든 막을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통 능력을 제한하셨다고 했습니다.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신 이유가 됐습니다. 또 창세기 6장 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사람의 마음의 상상이 항상 악할 뿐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상상력과 생각, 비전을 긍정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 상상력은 자동적으로 헛된 것과 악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고 결국 우리를 파괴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을 보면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한 무기라. 5절에 이어서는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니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그는 우리가 이러한 영적 무기를 사용하여 마음에 생각한 모든 것, 즉 상상한 것과 상상력과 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악한 상상, 잘못된 상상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전쟁 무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대부분은 우리가 절대 가지 말아야 할 상상의 영역으로 우리 스스로를 내버려둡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불치병이라고 말한 것을 들었다고 합시다. 그리고 대부분 우리들은 인식하지도 못할 정도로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상상들을 시작하죠. 죽는 장면을 상상하거나. 그 병의 최악의 상태를 본 적이 있다면 그런 모습들을 떠올리며 두려움에 떨기도 하죠. 아, 그때 누구도 그 병을 앓다가 결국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했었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요. 이어서 남겨질 가족들, 배우자, 아이들을 걱정하죠. 또 그렇게 돼 가는 과정 중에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생각하기도 하고요 장례식을 머릿속에 떠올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상상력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상상력은 무언가를 잉태하는 장소이자 힘이죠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과 사라에 대한 히브리서 11장 1절과 15절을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들이 떠나온 나라를 생각했더라면 돌아올 기회를 가졌을 수도 있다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해 그들이 돌아가게 되는 기회는 갈대야 우르로 가는 기회를 말하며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였죠. 달리 말해 곧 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 즉 죄를 상상하도록 그들의 마음을 내버려 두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돌아가지 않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죄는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과 매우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이 죄 지는 모습을 상상조차 하지 않는다면 특정한 행동을 하는 자신을 결코 상상하지 않았다면 실제로도 되기가 매우 힘듭니다. 먼저 마음이나 생각 속에서 생각을 그려본 적이 없다면 육체로도 결코 실행되지 않기 때문이죠. 다시 강조하지만, 상상력은 우리의 생각보다 매우 강력합니다. 잠언 23장 7절에 사람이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곧그 사람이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마음이 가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 생각하는 방식대로 말입니다. 물론 여기서 의문점이 생깁니다. 아니 나는 이런 길을 선택하지 않았어라고요. 네, 맞습니다. 불행한 상황을 선택하지 않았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단지 인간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것은 인간적인 힘과 능력뿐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단지 인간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완전히 변화된 존재이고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 안에 육체적으로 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체적으로 거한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본질, 즉 삼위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은 예수 안에서 완전히 거하시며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이자 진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모든 속성이 그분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 또한 그분의 충만하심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실제로 적용되며 이 충만함은 영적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육체적인 삶의 영역, 건강, 지혜, 능력, 통치력 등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단지 영적 교훈이나 하늘에 올라가야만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실제 이 땅의 삶, 몸, 환경, 선택 속에서도 하나님의 충만이 나타날 수 있음을 말합니다. 따라서 거듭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통로라는 새로운 피조물의 정체성에 대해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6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에서 받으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부분 성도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스스로 위대한 일을 하거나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을 하는 모습을 상상하지 않죠. 여러분, 우리의 상상력은 그대로 내버려두면 자동적으로 우리를 해치는 쪽으로 작용합니다. 그 상상력은 자동적으로 패배를 생각하게 만들죠. 자동적으로는 우리는 누군가가 어떤 문제로 고통받는 모습을 보게 되고, 아, 나도 저렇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죠. 나이 들면서 정신이 흐려지고, 모든 것을 잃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게 내 미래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자신을 상상합니다. 먼저 마음과 생각으로 그곳에 가지 않았다면 실제로 절대 그곳에 갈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상력을 하나님께서 직접 막을 수 없는 강력한 힘이라고 언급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대부분 이 소중하고 강력한 상상력을 부정적으로 흐르도록 내버려둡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상상력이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그리고 자기 자신이 얼마나 새로운 피조물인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26장 3절에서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마음을 주님께 고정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한 평강으로 지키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무런 조건이 붙어있지 않아요. 단 사형 선고를 받았거나 불치병에 걸렸다거나. 이혼을 앞두거나 경제의 위기로 문제가 발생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예외라는 말이 없습니다. 정부의 어떤 조치가 평강을 잃는다는 조건도 없지요. 이 말씀에는 어떤 조건도 붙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단순히 주께서 너를 완전한 평강 가운데 지키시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더 풀어서 설명하자면 2, 3일은 걸릴 정도로 드릴 말씀이 많지만 여기서의 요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다른 예외 조항이나 면제를 덧붙인다는 것이죠. 그건 말씀에는 그렇지만 나에게는 안 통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여러분 보시다시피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런 조건이 단한 줄도 없습니다. 그저 내 마음이 주께 고정되어 있으면 주께서 너를 완전한 평강 가운데 지키시리라. 이렇게만 쓰여있죠. 제가 언젠가 베트남전에 참전한 이야기를 들려드린 적이 있지요. 물론 제가 완벽하다는 것이 아니지만 정말 바로 옆 동료들이 죽어나가는 급박한 전쟁통에서 겪은 일이라 좋은 예가 될것 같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도 가능하다면 여러분 모두도 말씀처럼 완전한 평온 가운데 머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때한 번은 철수 대기를 하며 참호 안에 있었고, 옆에는 시체 주머니가 10명에서 15명씩 계속 쌓여가고 있었죠. 베트콩들이 언덕으로 올라오며 총구에서 불빛이 번쩍이는 걸 눈으로 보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 오늘이 가기 전에 뵐 수도 있겠군요. 라는 생각을 하며 죽음의 공포나 두려움 대신 완전한 평강이 저를 지배했습니다. 그 마음의 평강이 저를 두려움으로부터 지켜주었죠. 이상하게 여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를 완전한 평강으로 지키신다고 말하고 있는데 제 마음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었고 저는 주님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주님을 곧 만날 수도 있다는 사실에 오히려 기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은 그렇게는 못 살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후 55년 동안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기 위해 제 마음을 줄곧 살핍니다. 물론 제가 완벽하게 사는 건 아니죠. 그러나 주님을 찾지 않았더라면 절대로 이렇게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네 마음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으면 주께서 너를 완전한 평강으로 지키신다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언급한 마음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엣제르이고 이 뜻은 잉태입니다. 즉, 마음으로 번역된 그 단어는 곧, 잉태라는 뜻을 가진 단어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해석하자면, 마음이 죽게 고정되어 있을 때란 바로 그 마음 속에 평강을 잉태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나 마음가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평강, 기쁨, 치유, 승리, 그분이 약속하신 유업들은 모두 우리의 마음 속에서 먼저 잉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향하는 방향과 생각이 향하는 방향이 다르다면 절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둘 사이에는 분명한 연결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고정시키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어 원어 에제르는 잉태라는 의미와 더불어 창세기 6장 5절에서는 상상, 이미지네이션으로 번역되기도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상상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고 기록된 그 구절 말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구약에서 여러 차례 상상이라는 말로 번역되었죠. 그러니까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마음은 바로 무언가를 잉태하는 장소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상상력. 이말로 무언가를 잉태하는 공간이자 힘입니다. 아이들이 반드시 잉태되어야 태어나는 것처럼 말이죠. 상점에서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잉태는 생명의 법칙과 정교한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모든 생명은 잉태되어야 합니다. 모든 생명체들이 하나님의 그 생명의 방식으로 잉태합니다. 이렇듯 평강도 잉태되어야 하죠. 치유도 승리도 마찬가지로 잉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잉태된 순간과 그것을 해산하는 순간 사이에는 반드시 시간의 간격이 존재합니다. 어떤 기다림이 있은 뒤 해산이 이루어지고 사람들은 출산 순간에 모두 환호하죠. 그러나 잉태가 없다면 절대로 출산도 있을 수 없습니다. 이 개념의 부정적인 측면을 한번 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성관계를 맺고 다닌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도 없고 방향성도 없고 도덕성에 대한 절제력조차 전혀 없지요. 그리고 그로 인해 아이를 잉태하게 됩니다. 그리고 낙태를 피임수단으로 사용하죠. 좀 불편하지만 이건 엄연한 사실이며 통계가 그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낙태를 하는 대부분은 10대가 아니라 20대입니다. 어떤 사건이나 사고로 인한 인권 보호를 위한 경우보다는 자신의 행동에 따른 결과를 감당하지 않기 위해 낙태를 피임의 수단으로 사용하죠. 여러분 낙태는 살인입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죠. 우리의 부도덕함의 열매가 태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낙태를 사용하는 대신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제력을 발휘해서 잉태 자체를 멈추는 것입니다. 잉태를 멈추면 출산은 결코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그러므로 낙태로 출산을 막으려 하지 말고 애초에 잉태를 멈추는 것에 대해 더 제공해야 하죠. 영적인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것과 정 반대되는 것들, 즉 불경건하고 부도덕하며 거짓과 폭력, 음란하고 또는 속이거나 빼앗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오락으로 소비하죠. 그리고 아무 경각심 없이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접하며 우리는 그것들을 내면에 잉태하게 됩니다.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감정으로 거기에서 반응하고 마음으로 그곳에 들어가고 불경건한 영화와 책을 보고 불경건한 사람들과 어울려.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나누면 그때마다 우리의 상상 속에 그에 상응하는 것을 잉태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것들을 항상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연출하여 우리들을 끊임없이 속이고 유혹하죠. 오늘날 우리가 접하는 영화나 각종 컨텐츠를 통해 시각적으로 매우 선명하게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맥주 광고를 보십시오. 매력적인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모습만 보여줍니다. 그 모든 것이 마치 즐거움뿐인 것처럼 보이죠. 제가 어렸을 때 그런 광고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술에 취해 쓰러진 사람들의 모습은 보여주지 않을까? 스스로 토한 채 길바닥에 누워있고 삶은 무너졌고 가정도 잃어버린 그런 모습들 말이죠. 왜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을까요? 왜 술에 망가진 사람, 가정이 파괴되고 간경화로 죽어가는 사람 보여주지는 않는 걸까? 그런 이미지를 보여준다면 경각심을 갖는데 도움을 받을 텐데요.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아름답고 멋지게 포장해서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받아들이고 마음속에 그 이미지를 품기 시작하죠. 간통과 같은 성적인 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포장됩니다. 그들은 원치 않았지만 운명이었고. 어쩔 수 없이 사랑에 빠졌다고 묘사되지 않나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건 정욕이죠. 사랑은 우리를 뒤통수 치는 감정처럼 불쑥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큐피트의 화살에 맞아 사랑에 빠졌다가 또 빠져나오는 게 아니죠. 그건 불경건한 것이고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 아니며, 그것은 바로 정욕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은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디도서 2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나이 든 여성들은 젊은 여성들에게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도록 가르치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랑은 스스로 결정하고 가르치고 선택해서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휘몰아치는 감정이 아니죠. 그것은 정욕일 뿐입니다. 어쨌든 제가 잠깐 옆길로 샜지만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모든 인터넷과 통신비를 내고 그것을 통해 모든 불경건한 것들을 집으로 들여오도록 허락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셈이죠. 베드로전서 2장을 보면 롯에 대해 말하죠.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그 의인이 저들의 불법을 보고 듣고 날마다 의로운 심령이 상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그로 인해 그는 소돔과 고모라에 남아 아내를 잃고 함께 나왔던 두 딸마저도 결국 아버지와 근친상간을 저지르게 되었죠. 그 일은 롯이 가진 모든 것을 잃게 했습니다. 성경은 그 가 의롭고 경건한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인 유익 때문에 불경건한 곳에 사는 것을 선택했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미래와 가족을 돈과 교환한 셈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똑같은 일을 겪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 의도치 않게 죄악된 장면들을 보며 마음의 그것을 상상하고 잉태하게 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마음과 감정 속에서 먼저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실제 행동으로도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보고 듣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그것들이 마음속에 잉태되고 결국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이처럼 부정적인 것도 마음에 잉태되면 삶에 영향을 주듯 하나님의 부르심과 계획 또한 마음에 받아들이고 상상하지 않으면 결코 현실이 될수 없습니다. 제경우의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2002년 제 삶에 진정한 전환점이 있었던 일이 발생했죠. 주님께서 시편 78편 41절을 통해 저에게 말씀하시며 제가 주님을 제안한다고 아셨죠. 제가 어떻게 주님을 제안했을까요? 그것은 그분께서 저를 부르신 일을 제가 알고 있었음에도 정작 제 자신이 그 일을 감당하는 모습을 상상조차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게 직접 보여주셨고 그분에 대한 게시를 주셔서 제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키셨죠. 변화된 저는 하나님의 진리를 전 세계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강한 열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런 제 소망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저는 분명히 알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전 세계를 향한 사역을 맡기셨고, 세계 곳곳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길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단 말씀이죠. 지금 우리 이 TV 프로그램을 통해 매일 50억 명이 넘는 분들이 복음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002년 당시에는 미국 인구의 단 3%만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것이 더 빠르게 확장되지 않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제가 제 자신이 그것을 해내는 모습을 볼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 자신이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도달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어느 정도는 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었지만 이런 일들을 실제로 이루는 제 모습을 상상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그 모습을 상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는 치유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므로 너희가 나음을 입어도다. 라는 말씀도 알고 계실 테고요. 말씀도 알고 그것을 위해 기도도 하지만 기도하는 대상이 치유되는 모습을 상상조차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자신이 병든 모습을 상상하고 고통받는 모습을 상상하고 의사가 말한 진단 결과를 떠올리며 이 병은 불치병이라는 것을 기억하죠. 평생 약이나 주사에 의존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말을 마음에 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이 되며 우리가 상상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병든 모습을 상상해 버린 것이죠. 그렇게 우리 내면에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다면 우리의 속사람과는 다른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작동하지 않게 되죠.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곧그 사람이라 잠언 23장 7절입니다. 그리고 제가 확신하는 것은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이 곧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지금 인생이 흘러가는 방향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생각하는 방향을 바꿔보십시오. 여러 아픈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 이제 그곳에서 나오십시오. 그것은 우리의 불행하고 불우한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 교육 수준이 낮아서도 아니죠. 우리는 종종 자신의 상황에 다른 사람이나 환경 탓으로 돌리며. 수많은 변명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진심으로 드릴 수 있는 유일한 권면은 그 과거의 아픔과 상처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회복과 새 삶을 마음에 품으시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새로운 방향을 품지 않고서는 그 상황에서 벗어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신이 회복되고 열매 맺는 모습을 믿음으로 상상할 수 있다면 그것이 건강이든 풍요든 관계 회복이든 그 일은 우리 삶에서 결코 제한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1장에서 그들이 상상한 것은 아무것도 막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내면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그것을 믿음으로 볼수 있다면 때가 되면 그것은 실제 삶 속에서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상상 속에서조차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현실 속에서도 그것을 누리기가 어렵게 됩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의 거룩한 상상력 곧 하나님의 뜻에 대한 믿음의 그림을 내면에 품는 것을 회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을 현실로 누리게 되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의 상상력을 세상의 두려움과 욕망, 부정적인 영향력으로부터 단호히 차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몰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모습을 우리 마음에 그리고 믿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삶의 모습을 먼저 마음속에서 상상하고 받아들일 때그 일이 실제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